사 구 맞겠습니다. 원앤투의 카운트. 삼 루수 일 루 송구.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. 투아웃 됐습니다. 타석에는 정수빈 선수입니다. 초구 스트라이크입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는 헛스윙입니다. 스트라이크 투. 변화구 타격. 유격수 잡았고요. 아웃. 스코어는 사 대 사 동점. 연장으로 가겠습니다. 십 회 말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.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. 오늘 안타가 없는 허경민 선수입니다. 오십구째 던집니다. 센터 쪽으로 높게 떴습니다. 중견수 중견수 처리합니다. 타석의 삼 번 타자 등번호 구십오 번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무안타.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.
놓쳤죠, 지금은요. 무조건 반응을 보였어야 되는데요.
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왼쪽 밀었습니다. 좌익수 좌익수 처리합니다. 투아웃. 타석의 사 번 타자 김재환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무안타. 초구는 스트라이크. 이 구 역시 같은 코스. 스트라이크 투. 왼쪽 갑니다. 라인 안쪽에 떨어집니다. 타구 확인하면서 이 루까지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. 주자는 이 루가 됐습니다. 오 번 타자 양석환 선수입니다.
지금은 득점권의 중심 타선으로 연결되는 절호의 찬스를 잡았습니다.
뒷금을 맞습니다. 이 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뜹니다. 마지막 아웃카운트가 될 듯. 좌익수 좌익수 처리하면서 쓰리아웃 됐습니다. 십일 회 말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육 번 타자 김기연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약간 밀렸습니다. 파울. 마운드에는 김범수 선수입니다. 스윙 삼진! 탈삼진 오늘 네 개째입니다.
자, 마지막에 변화구로 돌려 세웁니다.
칠 번 타자 강승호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. 투구 보겠습니다. 들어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
노볼 투 스트라이크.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. 들어옵니다. 삼진! 탈삼진 오늘 다섯 개째입니다.
때려내기에는 너무나 예리한 슬라이더가 들어왔습니다.
타석의 팔 번 타자 김재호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. 변화구 스트라이크. 몸쪽 공 이 구 파울.
대처를 잘했습니다, 지금.
스트라이크 이. 삼 구 기다립니다. 유격수죠. 유격수 일 루에서 아웃.
오늘 네 번째 삼자 범퇴를 만들어냅니다.
스코어는 사 대 사 동점. 십이 회 초로 이어가겠습니다. 십이 회 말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구 번 타자 조수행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초구 때립니다. 파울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번엔 오른쪽 갑니다. 담장까지 넘어갑니다. 끝내기 홈런. 시즌 일 호 홈런.
참 필요한 순간마다 역할을 잘해주네요.
경기 종료. 점수는 오 대 사. 오늘 경기 두산 베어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이천이십사 컴스스 프로야구리그 한화 이글스와 엘지 트윈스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. 오늘 한화의 선발 투수는 황준서 선수입니다. 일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엘지의 공격은 선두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. 스트라이크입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좌측인데요. 좌익수 이동합니다. 좌익수가 잡아내면서 원아웃. 타석의 이 번 타자 신민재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팔 리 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갑니다.